옛날에 약간 좀 주접같이 느껴지기도 했는데 옛날 인터넷 댓글들 보면은 막 군대 오빠 갔다 올 테니까 너는 그냥 집에나 있어라 막 이런 거 좀 <laughs> 약간 가관이긴 한데 그렇게 할 수 있었다니까. 그래도 뭐라도 아 그래도 힘들겠구나 요 정도만 해줘도 다 바칠 수 있다니까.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것 같아. 예를 들어 군대도 사실 남자만 가니까 약간 불평등한 건 맞잖아. 근데 그냥 하고 있었어. 근데 여자들이 야 그거 뭐가 힘드냐? 우리도 힘든데 군캉스 이러니까 아 얘네가 우리를 인정해주고 있던 게 아니구나. 그러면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이게 아니야. 그러면 안 해. 아니면 너도 해. 이렇게 되는 거야. 더치페이 같은 것도 남자가 더 내는 거는 맞잖아요, 일단. 근데 그러고 있다가 아니 외국 남자는 다 내는데 너네는 뭐 쪼잔하게 그러냐? 하니까 아 이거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던 게 아니었네? 나는 뭐 하고 있었던 거지? 하면서 아 그럼 반반해. 데이트 통장 만들어. 이렇게 되는 거죠. 집안일 같은 것도 사실 한 명이 일을 하면 한 명이 집안일을 해야 되는 건 맞잖아. 일하는 사람 집에 와서 집안일을 하라고 하면 좀 그거는 너무 양심 없는 거잖아. 그런데 집안일을 계속 얘기해. 독박 육아래. 그니까 남자 입장에서 아 이거에 대해 그래도 어느 정도 고마움을 느끼고 집안일 열심히 해주던 게 아니었네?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네? 가 되니까 아 그러면 맞벌이 해? 반반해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받을 거면은 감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안 받을 거면 뭐 그냥 내가 다 할게 이러면서 주체적으로 좀 되면 좋을 텐데 두 개의 너무 다른 생각을 같이 하시니까 거기서 문제가 되는 거지.